네, 안녕하세요. 이승훈 부동산연구소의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오늘 부동산 용어를 알아볼 시간인데요. 저희가 지난주에는 우리 용적률과 건폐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뭐 이런 것들의 차이점, 그 다음에 공동주택이랑 단독주택은 뭐 어떤 종류가 있는 건지 이런 주택의 카테고리 유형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얼핏 들으면 알 것 같지만 이 막상 또 설명하려 그러면은 여러분들 쉽게 머릿속에 개념이 안 잡히시는 것 같아서 오늘 완벽하게 숙지하시는 시간 갖도록 해보십시오. 자, 제가 여러분들 설명드리려고 이 네이버에다가 다가구주택이라고 쳤더니 다가구주택과 이 다세대주택의 차이점 이러면서 바로 나오더라고요. 요거를 좀 설명드리는 게 오늘 포인트였거든요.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보았더니요. 자, 해봤더니 어떤 게 나오느냐? 자, 공동주택이 나옵니다. 공동주택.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이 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 다음 공동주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여러 세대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건데 저 개념만으로는 우리가 조금 부족하죠. 그래서 살펴보면 종류는 이렇게 있습니다. 아파트, 그 다음에 연립, 그 다음에 다세대, 기숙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기숙사는 뭐 뻔한 거니까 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택으로 하는 거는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인데 개념적 정의는 뭐냐면 아파트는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5계층 이상인 것들이에요. 또 5계층 이상인 것들은 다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연립과 다세대는 뭐냐면 연립주택은 자, 주택으로 쓰이는 바닥 면적이 660m를 초과하는 거예요. 660제곱미터면 여러분들 200평 정도 되는 겁니다. 대략 200평 정도가 바닥 면적. 바닥 면적이라는 개념 아시나요? 예, 바닥 면적의 합계, 연면적이죠. 바닥 면적의 합계가 660제곱미터를 초과, 200평 이상이 되는 것들이고, 층수가 4계층 이하인 것들은 연립주택. 다세주택은 뭐냐면 똑같이 4계층 이하이긴 이하인데 합계가 660m 이하예요. 이하. 그러니까 이 그림으로 설명 잘 나와 있죠. 아파트 이렇게 높은 거. 그 다음에 연립주택과 다세주택 얼핏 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조금 더 큰 거, 660m 초과한다. 연립주택입니다. 그 다음에 660m, 660제곱미터 이하, 200평 이하인 것들은 다세대주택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가구주택하고 차이점은 그럼 뭘까요? 다세대주택은 공동주택입니다. 그래서 요 하나하나의 이 한 집 한 집별로 이 소유주가 다 틀려요. 그죠? 요거는 주택, 복도네요. 이렇게 한 집별로 다 세입, 가구주가 틀리죠. 그죠? 이 사람은 A 소유, 이건 B 소유, 이건 C 소유, 이건 D 소유, E 소유, F 소유죠. 아파트처럼.
아파트랑 같은 이 공동주택에 속하니까. 그런데 다가구주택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단일 소유주입니다. 단일 소유주. 그래서 여러분들 외관으로 보실 때는요, 다세대주택과 다가구주택을 차이점을 이렇게 구분하기는 쉽지 않으세요, 초보분들은. 그런데 법률적인 차이는 뭐가 있냐면은 등기부를 띄워보게 되면 얘는 그냥 하나의 소유주가 나오는 겁니다. 이건 단독주택이에요. 다가구주택은. 한 사람 소유. 각각의 가구를 구성하나 이 사람들은 다 임차인들인 거죠. 한 사람은 주인이고 전체를 다 세를 놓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다세대주택은 아파트처럼 한 세대 한 세대가 별도의 소유주가 있는 것. 이게 그냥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단독주택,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은 공동주택이고, 뭐 아파트는 사실 구별하기 쉽고요. 연립주택과 다세대주택은 똑같이 공동주택인데 차이점은 연립은 좀 큰 거, 다세대 좀 작은 거, 이 정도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연립과 다세대는 4계층 이하, 아파트는 5계층 이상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다세대주택 같은 거 보게 되면 4계층 이하가 아니라 5층짜리도 있고 막 6층, 7층짜리도 있잖아요. 그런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다세대주택의 1층에 요즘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 없죠. 필로티 구조로 만들면 그 필로티 구조는 그냥 주차장이잖아요. 그건 층수에 포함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2층, 3층, 1층은 주차장, 2층, 3층, 4층, 5층. 이렇게 5개 층, 5층짜리지만 주차장 빼고 4개 층만 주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다세대 주택이 되는 겁니다. 그럼 7층까지 있는 건 뭐냐? 7층까지 있는 거는 3종 주거지 있는 것들이나 상업지 좋은 것들은 1층은 주차장, 2층, 3층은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4개, 4, 5, 6, 7층. 4, 5, 6, 7층. 4개죠? 4개 층만 주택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다세대주택으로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내지는 중공업 지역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오피스텔, 1층 주차장, 2, 3층 오피스텔, 4, 5, 6, 7 주택. 그래서 외관상 7층이고 아파트처럼 보이지만 다세대주택, 오피스텔 혼용이 된 그런 건물도 상당히 많다라는 점. 그래서 개념은 자, 어디 보실까? 층수가 4계층 이하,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4계층 이하인 거죠. 그죠? 이해되셨죠? 자, 이 공동주택이 이런 거고, 그럼 단독주택은 어떤 거가 있냐? 단독주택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단독주택뿐만 아니라 방금 비교하기 위해 설명드렸던 다가구주택도 나타나게 되겠죠. 다가구주택도. 자, 그래서 단독주택은 한번 아무거나 찔러보죠. 뿅. 보면, 자, 단독주택 이런 겁니다. 종류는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간 있어요. 아까 기숙사라든가 공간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크게 신경 쓸 거 없고, 살펴볼 거는 단독주택. 여러분이 아는 그 단독주택 그거예요. 네, 1층짜리, 2층짜리 단독주택 그거고, 다중주택은 이런 요건을 갖춘 것들입니다. 다중주택은. 자, 보시면 다가구주택부터 볼게요. 다가구주택은 뭐냐면, 자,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3계층 이하일 것, 3계층 이하일 것, 그 다음에 아까처럼 연면적이 660m 이하일 것. 이건 다세대주택 똑같죠. 다세대주택도 660제곱미터 이하, 다가구도 660제곱미터 이하. 그래서 외관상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3개층 이하밖에 안 되죠. 3개층 이하. 근데 다가구도 더 높던데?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1층 바닥 면적이 2분의 1 이상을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것들, 이거는 해당 층을 주택의 층수에서 제외한다. 그래서 1층을 주차장으로 쓰고 또 반은 또 주택으로 쓰는 경우도 봤죠. 그죠? 그런 것들은 사실상 3.5층 정도가 되는 거지만 3계층 이하라고 판단을 하고 다 다가구의 개념으로 속하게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지하층 같은 것들. 지하층도 제외한다고 써있죠. 지하층 제외했으니까 지하층도 있고 1층 지하층 하면 1층 필로티가 좀 어렵겠지만 뭐 그런 형태가 되더라도 다가구 주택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다중주택은 뭐냐면 이런 차이가 있어요. 다중주택은 2번이 중요하죠. 독립된 주거 형태가 아닐 것. 자, 첫 번째 보시면 다수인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이렇게 구성은 돼 있어요. 근데 독립된 주거 형태가 아니다. 독립된 주거 형태가 아닌 거를 우리가 실미적으로 쉽게 해석하게 되면은 화장실이 별도로 있거나 부엌이 별도로 있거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네, 그런 개념에 공동으로 사용을 하고, 그런 것들은 공동으로 사용하고 잠자는 것만 따로 있고 뭐 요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규모가 상당히 작죠. 연면적이 330이면은 우리 일반적인 다가구나 다세대에 비해서는 절반 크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중주택은 어디에 많이 지어지냐면은 대지가 작은 것들 있죠. 한 3, 40평대들은 과소필지 같은 것들. 작은 평수에서는 다가구나 다세대가 나올 수가 없어요. 모양이. 허가가 안 난다는 게 아니라 건폐율이니 뭐니 적용하게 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근데 다중주택 같은 것들은, 예, 왜냐면 이건 화장실 하나, 부엌 하나 만들고 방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작은 규모의 필지에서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작은 규모의 과소필지에서는 이 다중주택 같은 것들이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것, 많이 지어지고 있는 것들이고, 다가구 주택은 다세대주택과 차이점은 소유주가 한 명이냐 아니면 다수냐. 네, 다가구 주택은 단독의 개념에 단독주택 개념에 속하기 때문에 한 사람의 소유가 된다라는 거죠. 자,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가볍게 용어 중에서 단독주택과 그다음 조금 더 공동주택, 그 다음에 다가구주택, 맨날 헷갈리는 다가구주택과 다세대주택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용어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 이승훈 부동산 연구소와 함께 부동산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